연말정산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알아두면 돈이 되는 연말정산 절세 팁을 이제부터 꼼꼼히 챙겨야 할 시기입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매년 하는 연말정산이지만 어렵다며 그냥 지나치면 절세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의료비와 교육비는 카드공제와 세액공제까지 중복공제 받을 수 있어 특히 신경 써야 하는 항목입니다. 대부분 의료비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영수증으로 뜨지만 영수증을 따로 챙겨야 하는 항목도 있습니다. 안경과 렌즈 구입비는 시력교정용이라고 쓰여 있는 공제 영수증을 따로 챙겨야 합니다. 특히 올해는 산후조리원 비용도 의료비 세액공제에 포함됐습니다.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산후조리원에 지출하는 비용 중 출산 1회당 200만 원까지 카드공제와 함께 의료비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비의 경우 미취학 아동이 어린이집에 낸 특별활동비와 스포츠 학원에 낸 강습비 등도 최대 300만 원까지, 중고등학생의 교복과 체육복 구입비는 한 명당 50만 원 한도까지 중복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올해부터는 국민주택 규모보다 큰 주택을 임차했더라도 해당 주택이 기준시가 3억 원 이하라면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도퇴사에 연말정산을 못했다면 내년 5월에 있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되고 이 기간을 놓쳤더라도 5년 이내에만 정산하면 됩니다. 특히 올해는 국세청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연말정산 개념부터 기본공제, 각종 소득세액공제 등 짧게 18편으로 구성한 절세 팁을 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세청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를 활용하면 예상 세액을 바탕으로 맞춤형 절세 계획도 세울 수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윤정입니다.